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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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다 왔다. 우리 west로 빼봐. West로 빼. 우리도 옵차 킬게 이거.
옵차 막았다.
더 빼, 더 빼, 더 빼. 괜찮아 괜찮아. 더 빼, 더 빼.
잠깐만, 디스 2초.
NW 더, NW 더 막아줄게. 한번 막아줄게.
했어. 홀디펜 했어.
오케이. 바로 여기 탱커 3, 2, 1. 여기 heavy, heavy 녹여 heavy.
잘라줘야 돼.
여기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NE로 더 빼. NW 더 빼. NW 더 빼. 얘네 턴. 더 빼, 더 빼. 우리 각 안 좋긴 하거든. 노스로 더 빼볼래? 더 빼. 얘들아 NE로 더 빼. 그 다음에 NE로 더 빼. 5초 뒤에
할 수 있어. 지금 선 갈렸어.
더 빼, 더 빼.
딱 좋음 지금.
NE야.
안 빼도 돼, 너무 안 빼도
NE 얘들아 NE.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아이시클 아 진짜 짜증나. 앞라인 볼 거거든. 디펜 해주고. 앞라인 먼저 볼게. 세린이 살려, 세린이 살려. 오케이.
살렸어, 세린 살렸어. 알지클 깔렸다.
West 붙어봐. 오케이. 이거 다 빠지면 가자. 길 박아볼래? 오케이. 3. 거미줄 빠지면 3, 2, 1. 여기 앞라인 볼래? 앞라인만 볼래? 이렇게 안 돼? 노스로 다시 빼봐. 노스로. 야, 라코 막 쓰지 마.
오케이 오케이.
NE로 더 빼. N, 더 빼봐, 더 빼봐. 이거 한 번 더 빼봐.
얘네 이제 온다?
안 좋아. 더 빼, 더 빼. NE로 더 빼, 얘들아. NE로 더 빼. 더 빼, 더 빼.
얘네 퍼마 빠졌다. 얘네 딜 빠졌다.
오케이, 오케이.
얘네
오케이, 더 빼봐. 좀만 더 빼봐. 좀만 더 빼봐. 얘들아, 더 빼봐. 안쪽에 heavy 볼 거야. Heavy 볼 거야. Heavy. 3, 2, 1. Heavy, heavy, heavy. Heavy.
해줘.
제 용정.
NE로 더 빼봐. NE로 더 빼. NE로 더 빼.
야, 이거 차라리 그냥 깊게 들어가.
와, 다음에 깊게 들어갈게. 한 번 더 빼봐, 일단. 한 번 더 빼봐. 한 번 더 빼봐.
애들 오겠다. 애들 온다.
온다. 이거 해줘야 돼. 세린 협해주고. 세린아 좀 heal 받으러 와야 돼.
네.
저항 먹을 준비해. 저항 먹어야 돼, 이번에. 디펜 해주고 west로 이제 슬슬 상계하면 west 가봐. 안쪽 볼게. 왕관바 3, 2, 1. 이거 피클, 이거 뒤에 피클레. 뒤에 피클레. 제발. 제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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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리 바꿔. West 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outh로 얘들아, south로. 얘네 턴 있어. 얘네 턴 있어. South로. 아, 막아줄게. 막아줄게. South로, south로. 이게 heal up 해주고, heal up 해주고. Nice. 좋았어.
우리 쪽 healer 쪽으로 와, healer 쪽으로.
와, healer 쪽 healer 커버해주고. 5초 뒤에 박을 거거든. 준비해. 딜 박을 준비해. West 갈 거야, west. North 갈 거야, north, north. 딜 박을 준비해. Choke 쪽 있지, choke 쪽. 거미줄 누구 거야?
내 거 아니야.
오케이.
역팀 상대팀.
뭐, south로 와볼래? South로 와볼래? 아, 이거.
야, 뒤에
저거 앞에 저거.
이거 heavy 보는 척 하면서 west 볼 거야. Heavy 보는 척 하면서 choke 볼 거거든? 오케이. 이거 knight 한 번만 켜줘. Knight 3, 2, 1. 이거 피클레, 이거 피클레. 제발. 제발. 바로 디펜, 바로 디펜, 바로 디펜, 바로 디펜. 오케이, 여기 Choke 나와, choke 나와, choke 나와, choke 나와.
했어. 괜찮아.
아니다, south로 나와. 얘 들어오면 없다. South로 나와. 상계에서 버텨. 상계에서 퍼져, 상계에서 퍼져. 디펜 해줘야 돼. 이번에 디펜 해줘야 돼. Nice. South로 우리 regroup 한번 해야 돼. South regroup. 주디 깔아줄게, 주디 깔아줄게. South regroup. 오케이, nice. South regroup. 이게 딜쿨 있지? 바로 안쪽에 온 거. 왕관바 3, 2, 1. 이거 피클레, 이거 피클레. 여기로. 오케이, 좀만 더, 좀만 더. South, south. 저 마무리, healer 마무리, healer 마무리, healer 마무리, healer 마무리. South라, 얘들아, south라. 그 다음에 south라, south라. 아니야, 쫓지마, south라. 디펜 south라. South라, 쫓지마, 쫓지마. 오케이. 우리 regroup 해. 우리 regroup 한번 하고 바로 5초 뒤에 앞라인 볼 거거든? Heavy랑 저기 킹메 볼 거야, 노스 쪽. 3, 2, 2, 1. 요 앞에 앞라인 터트려줘 제발. 오케이, 바로 디펜 준비, 바로 디펜 준비. West. 오케이. 너무 빼지 말고, 너무 빼지 말고.
healer mana 관리자.
오케이, 디펜 준비해줘, 디펜 준비해줘. 주디 깔아줄게, 주디 깔아줄게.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괜찮아, 주디 깔았어.
Heal up 좀.
아, 나는 죽었다. 오케이, east 볼 거야. East, east 볼 거거든. East 3, 2,
카빙도 다운이야.
1. 아, carving도 다운이야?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4딜이야.
South 내가 letter 하나 있어가지고. Letter 없구나. Letter 있구나.
블라이트 mana 없어.
레티스 레티스.
오케이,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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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디펜, south 디펜, south 와봐. 더와 더와 더와. 상계해봐. 이제 상계해봐. 얘네 올 거야.
세레나 더 빠져봐. Healer mana 관리.
크게 한번 보자. 크게 한번 보자. 크게 한 번만 보자. 조닝이 살려야 돼. 조닝이 살릴 수 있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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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Engage,
비킬이야, 비킬이야.
살려 살려 살려.
바로 engage. 3, 2, 1. 이거 PK 1 피클레 피클레.
아, heavy야.
아이고, 안 된다. South south 사이 south 사이 south. 아, 디펜스 꽤 졸라 많네. South 쭉 빼보자. 쭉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여기 주디 깔아줄게. 여기서 heal up 받으면서 빼봐. South로 쭉 빼. 쭉 빼. 올 거야. 이거 저항 먹어서 버텨야 돼, 이번엔. 디펜 해줘야 돼, 제발. 동물아 더 빼. 동물아 더 빼. South 더 빼. Nice.
비킬 쓸게.
더 빼. 한 사람 빠르게 리그 가능해? 더 빼봐, 더 빼봐. 이거 지연시키고 앞에 heavy 보자, heavy. 디펜 해줄게, 디펜 해줄게. 더 빼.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West 볼 거야. West 3, 2, 1. West 이거 피클레.
비킬 10초야.
West 피클레. 오케이, 오케이. 다시 빼, 다시 빼.
비킬 없어.
아, 분위기 좋다.
레터 다운 레터 다운 레터 다운 레터 다운.
아, south 쭉 빼서 run, run 치자, 최대한. 도망가요, 도망가.